자, 이제 부산 보수동 책방 골목 진입 시작한다. 시작! 아, 여기가 보수동 책방 골목 가장 넓은 입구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부산 보수동 책방 골목으로 갔습니다. 제가 워낙 독서광이라 서점에 책 보러 가는 게 취미입니다. 새 책을 정가에 보는 것으로는 책값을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랍니다. 그래서 헌책방이나 당근마켓을 자주 이용합니다. 그 이외에도 책을 저렴하게 구할 수 있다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뛰어든답니다. 이번에 부산 보수동 책방 골목으로 가는 것도 같은 맥락에서 비롯되었답니다. 골목이 그리 길지는 않고 아담했습니다. 구석구석 헌책방들이 늘어서 있었고 가격도 다양했습니다. 저는 저만의 흥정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천 원짜리 책을 사천 원에 살 수 있었습니다. 잘 뒤져보면 이천 원짜리 책도 있습니다. 세 권에 오천 원이라는 파격적인 제안도 받았지만 제가 원하는 책이 없어서 지나치기도 했습니다. 사실 뭐 멀리서 괜히 보수동 책방 골목이 보고 싶어서 찾아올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저는 집에서 자가용으로 오십칠 분이 걸리는 정도였고 보수동 책방 골목 근처에 부평 깡통시장, 국제시장, 자갈치시장 등이 있어서 겸사겸사 왔던 것입니다. 야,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또 있고, 어, 지도 밖으로 행군하라도 있고, 가난한 아빠, 부자 아빠도 있고, 무소유도 있고, 시크릿도 있다. 자전거 도둑, 그리고 현재 읽고 있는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 여기에서 발견한다. <laughs> 신기하네. 봉순 언니도 있다. 이건 내 읽은 책인데. 꿈꾸는 다락방도 있네. 마시멜로 이야기도 있고, 바보비트도 있고, 나는 너를 응원할 것이다. 아, 이것도 있고, 다 읽은 책들인데 여기 다 있다. <laughs> 순전히 책을 저렴하게 보려는 목적이었다면 역시나 당근마켓이 최고입니다. 아, 보수동 책방골목 드디어 여기까지 왔다. 여기 책방골목은 순수한 호기심에서 비롯된 여행이었습니다. 다음에 부산에 올 일이 있을 때 한 번 더 들를 생각이 있습니다.
넓고 넓은 부산 여기저기를 돌아다녀 보면 아직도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분위기가 고이 간직된 곳도 있고 최첨단을 달리는 신시가지도 있습니다. 다양한 볼거리가 살아 숨쉬는 여행이랍니다. 보수동 책방 골목은 과거의 향수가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다른 곳에서 찾기 힘든 고서를 찾고자 한다면 딱이랍니다. 가격은 복불복입니다. 그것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문학에 심취한 저 같은 시인 작가는 종종 들를 만한 곳이기에 다음을 기약하고 다른 곳으로 발길을 돌립니다.